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자, 늦은 시간이죠. 자, 제가 오늘 <clears throat> 마치고 유튜브를 지금 올려놨는데, 그죠? 이제 스타트 라인에선 바로 이 종목 내일부터 출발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오신 분들, 자, 오늘 우리 수익률 한번 보세요. 바이오니아 안 간다고 한 거, 바이오니아 이틀 만에 지금 날라갔지요. 오늘 12% 급등했지요. 예. MP 이거 한 달 들고 있어갖고 오늘 상한가 쳤지요. YM텍 오늘 대박 터졌지요. 오늘 주고, YM텍 오늘 여기서 말씀드렸잖아요. 저장장치 딱 한 종목. 그죠? 또 뭡니까? 여기 매멸치. 바이오니아. 내가 가만히 있으라. 가만히 있으라. 이 바이오니아 이것 때문에 그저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죠? 오늘 램테크놀로지 이것도 대박이었죠. HB테크놀로지. 이거 제가 오늘 봐야 된다 했죠. HB테크놀로지 어제 올려놨더니 향후 대응 엄청 많이 보셨대요. 시간외 하한가 대응 전략. 이건 주식이라는 거는 봐야 돼. 어제 만약에 내가 하한가를 쳤으면 잘 보세요. 잘 들으세요. 그 전에 여러분들 있잖아요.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려놔요. 지금 제가 드렸던 종목들 아침에, 그죠? 여러분들 요 전력 저장 장치 이거 봤으면, 예? 오늘 대박 터졌죠. 거의 30%짜리 나왔죠. 마이너스에서. 대선 테마 집중하자. 여기서 대박 찾는다고 내가 얘기 계속 말씀드렸죠. 지금 제가 여기서 신규주 움직인다면 신규주 그룹으로 막 움직이죠. 예? 식품, 바이오, 뭐 어디 내가 틀린 게 뭐가 있습니까? 이거를 구독, 좋아요를 올려놔면, 넣어놔면은 여러분들께서 바로 화면에 뜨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안 찾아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두산에너빌리티 어떻게 해야 된다. HB테크놀로지 그럼 왜 우리는 팔았느냐. 오늘 제가 흐름을 보아하니 모양은 이렇지만, 예? 이 보세요. 가격은 하락하는데 양봉이다. 이건 뭐예요? 속임수잖아. 그럼 이건 무슨 속임수냐 이거죠. 통상 여러분들 이런 속임수는 만약에 이게 빨간색이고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음봉이면은 어떤 속임수냐면 긍정의 속임수가 될 수 있지만 요런 거는 약간 부정의 속임수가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얘가 만약에 오늘 하한가가 딱 떨어졌으면은 어느 지지라인을 형성해서 HLB처럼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요거는 상당히 오늘 제가 본 바에 의하면은 그렇게 썩 기분이 좋은 그런 어떤 흐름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요런 부분들이 여기 살짝 여기 속임수잖아. 그렇잖아. 그죠? 그래서 제가 회원님들한테 절대 더 사지 말라. 더 안 사고 그냥 이거는 우리가 현금화 한다라는 전략을 갖자. 물론 어제 저희들이 3,900원대 이래 막 샀단 말이에요. 비싸게 사야만 3,940원, 50원.
그래서 오늘 뭐 매도하신 분들이 뭐 3,960원 수익 났다 하대요. 손실 안 난 것만 해도 괜찮죠. 그럼 왜 대표님 오늘 마이너스 10%인데 추가 매수를 안 했느냐? 할 수 없죠. 저렇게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고 약간의 지금 시장에서 부정적인 악재의 어떤 흐름이 흐르기 때문에 시간에서도 막 이렇게 올려줬지만 일단은 요 종목은 조금 멀리서 한번 봐야 된다. 그래서 저희들은 오늘 전량 현금화를 했다. 그럼 방송을 들었으면 어때요? 현금화 할 수 있죠. 예. 그렇잖아. 그죠? 손실 없이 딱 나. 오늘 회원님들 마이너스 10%에서 플러스 10% 되니까 기분 엄청 좋죠. 예. 그래서 이걸 해드렸고 제가 여기서도 전략을 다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드렸고 지금 제가 여기서 HLB 어떻게 된다, 그죠? 두산 에너비티 어떻게 된다 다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뭐냐면 HLB 지금 제가 뭐라고 했어요? HLB. 오늘 HLB가 전부 다 시간에 하한가 같잖아요. 제가 이렇게 말로서 하는 종목은 잘 들으세요. 말로 하잖아요. 그죠? 삼상 안 돼. 다시 재신청할 거야. 근데 좀 더 늦어질 거야. 이렇게 지금 보세요. 다 말이잖아요. 여기 봐봐요. 무슨 근거가 없는. 자, 봐봐요. 오늘 뭐 해놨어? 뭐 때문에 한가를 쳤느냐 하면은 HLB 에코프로 오늘의 테마 주요 증시 그런 얘기들입니다. 지금 보면은 HLB의 그런 어떤 말로 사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조심을 해야죠. 이때 하락했을 때하고 지금 요렇게 하락할 때 하한가 치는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왜 다르냐? 잘 들으세요. 자, 요렇게 띄운 거 왜 띄웠어요? 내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세력들도 물렸다. 그죠? 세력들도 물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단가를 팍 낮춰야 되겠죠. 그죠? 저거 단가가 10만 원이다. 그럼 어중간하게 6만 원 이래갖고 단가가 낮아지겠습니까? 그 한가 더 한번 때리는 겁니다. 지금 보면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상한가나 하한가는 절대 죽었다 깨나도 개인이 못 만들어요. 이해됩니까? 그럼 세력들이 4만 원까지 가가지고 평단가 맞추는 겁니다. 6, 7만 원. 그 내가 그랬잖아. 6, 7만 원. 걔들이 요렇게 밀어갖고 더 땡긴 이유가 뭐냐? 이제 욕심을 부리고 이제 더 팔라고 이제 펌프질을 해댄 거죠. 여기서 이게 죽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제가 그랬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분명히 죽을 자리거든요. 제가 딱 요날 방송하고 나니까 요때부터 땡기기 시작하더라고. 보란 듯이. 그죠? 제가 그래도 뭐라 해요? 따라가면 안 된다. 그죠? 적당히 이익 실현해야 된다. 계속 말씀드리고 감사합니다 하고 챙겨야 된다. 계속 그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유튜브에서. 유료방송에서도 말씀드리고. 지금 하한가는 약간 이제는 대응의 능력을 벗어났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는. 이때 하한가랑 이때 하한가는 다르단 말이에요. 지금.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울겨 먹고 여러분들을 농락시켰단 말이에요. 지금.
아시겠습니까? 지금 하한가는 좀 문제성이 있는 하한가다. 지금 봐봐요. 거의 다 지금 하한가잖아요. 보세요. 예. HLB, HLB 생명과학, HLB 제약. 거의 다 하한가잖아요, 지금. 제약도 하한가, 생명과학도 거의 하한가, HLB 하한가. 이 두 개 다 하한가잖아요, 지금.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하한가하고 이 라인에서 하한가하고, 예, 이 라인에서 지금 하한가는 다르다는 거예요. 다 팔아먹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럼 세력이 딱 하나만 있나요? 어쨌든 팔아먹는 세력들이 자기들이 돈이 빠져나가야 되니까 이제 뭡니까? 여기서 다시 매집해갖고 띄워가지고 이렇게 팔아먹었다라는 거죠. 항상 여러분들이 수급 종목은 파동이 나와서 월선이 딱 꺾이잖아요. 더군다나 이렇게 하한가를 때리잖아요. 그건 뭐냐? 끝났다는 거예요. 끝났다. 아시겠죠? 그걸 명심하세요. 제가 여기서는 안 끝났다. 그죠? 괜찮다. 더 사라. 지금 뭐예요? 더 사라 합니까? 끝났다잖아, 이제는. 선수들이 이제 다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다 빠져나갔단 말이에요. 자기들이. 왜 여러분들은 제가 계속 여기서 더 이렇게 오버해서 나올 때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매도하라고 했는데 매도를 안 했느냐 이거죠. 예? 말을 안 듣잖아, 자꾸. 지금 그 회원들이 말을 안 듣니까 바이오니아도 내가 괜찮다, 괜찮다, 가만히 있어라. 어쨌든 이 이틀을 못 들고, 요 이틀을 못 참아요. 이틀. 요 사가지고 주당 1,000원 빠지고, 요 사가지고 주당 1,000원 빠지니까 주당 한 2,000원 빠지니까 호다닥 다 나가더니 오늘 가만히 있었으면 주당 2,000원도 더 먹었는데. 예? 가만히 있어도. 이게 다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지금은 이 다음 단계는 뭐냐? 다음 단계는 이제 봐야죠. 지금은 뭐 그냥 파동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관망이지만 어쨌든 여기서는 빠져나올 자리가 있었단 말이에요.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호다닥 나가는 거 마찬가지로 HLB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서 내가 빠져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는 더 사라지면 지금은 어떻게 해요? 더 사면 안 된다니까요. 내가 이런 패턴이 될 거라고 뭐하고 유사하게 얘기를 했습니까? 내가 일동제약 얘기했지요. 예? 잘 들어요. 제 앞에 유튜브를 보면은 내가 얘가, 예? 지금 HLB가 요렇게 팔고 나서 요거 일동제약하고 비슷하게 될 거다. 일동제약이 어디냐. 맞으면 좋아요 한번 눌려보세요. 내가 다 얘기했어요. 이 유튜브를 잘 보시는 분들. 자, 일동제약. 자, 보세요. 얘들이 덜 팔아먹고 한번 띄우고, 그죠? 하한가 때리고 어떻게 됐는가를 봐라. 이래 될 수 있다. 분명히 내가 얘기했습니다. 이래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다. 이래. 그럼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이래 반짝 할 수는 있겠죠. 그럼 밑에서 더 사갖고 이제 그림이 이래 되는가를 봐야죠. 내가 분명히 이래 된다고 이래 한번 띄웠다가 이래 처박는다고. 여기서 얘기 다 했어요. 여기 이 지금 HLB 전략이나 이런 거 쫙 들어보면은 찾아보세요. 딱 그 지금 말한 그대로 있어요. 내가 오늘 MP도 예, 딱 그대로 얘기했어요. 우리 회원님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느냐? 한 달 전에. 예. 얘 사놔라. 이게 흘러내렸어. 흘러내려가지고 얘는 이렇게 쭉 흘러내릴 수 있다. 흘러내리지만 어느 날 상한가 빵 때린다. 밑으로 밀릴 때마다 뭐 조금씩 뭐 분할 매수 해가지고 사놔라. 딱 말 그대로 상한가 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주식은 내가 앞을 본다 해서 오늘도 내가 시간에 회원님들 가지고 계신 종목 내가 상한가 갈 거다. 거의 상한가 갔어요. 예. 그런 것들이 뭐냐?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볼 줄. 여러분들은 자꾸 볼 줄 모르는 게 이렇게 그린 거니까 막 한없이 막 올라갈 것 같죠. 여기서 선수들이 어떻게 하는가를 이런 걸 볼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그 대표님은 그럼 어떻게 해서 그걸 알 수 있고 그걸 볼 수 있느냐? 이 호가창에서 다 말하고 있잖아요. 왜 호가창을 안 봐요? 호가창에서 다 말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저하고 보는 게 엄청 차이 난단 말이에요. 여러분은 맨날 손절 얼마 할까요? 예. 손절을 왜 해요? 제가 계속 얘기하죠. 저는 절대 손절 없습니다. 손절할 종목 절대 안 삽니다. 아무리 밀려도. 그럼 그게 10년, 20년 걸리느냐? 천만의 말씀. 진짜 엄청 길어야 한 달이고 보통 2, 3일 안에 단가 맞추면 다 나와요. 예. 다 나옵니다. 내일은 스타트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스타트 라인에서는 바로 이 종목. 예. 내일은 간다고요. 아침부터 그냥 땡겨가지고 상한가 갖다 바를 수 있어요. 여러분이 안 가지고 있는 거. 회원님들도 안 가지고 있어요. 내일 내가 아침에 딱 얘기하면 상한가 들어간다니까. 잘 보세요. 내가 아침에도 일러줬잖아요. 전력 저장장치. 여기 뭐라 했어요? 여기서도 급등 나온다 했잖아요. 급등 나왔잖아요. YMT. 여기서 대박 나온다 했잖아요. 잘 보란 말이에요. 대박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저 틀린 말 하나도 안 했다니까. 다 얘기한 대로 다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방송을 들으러 올 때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돈만 딱 들고 와서 제가 하라는 대로 딱 해야 돼. 내가 차트를 잘 보는데 뭐 손절 어찌 할 거야. 그런 분은 오면 안 돼. 그런 분은 오면은 맨날 손절하다가 볼일 다 봐. 정말 딱 내가 2천만 원으로 3년 안에 4억을 벌 수 있다. 내가 대표님 시키는 대로 2천만 원 가지고 하루에 매일 20만 원 벌고 1년은 다음 해는 투자 금액이 늘어났으니까 그 다음 해는 50만 원 벌고 그 다음 해는 투자 금액이 1억 7천 벌어놨으니까 1억 7천 가지고 하루에 100만 원씩 벌고 하루에 100만 원 못 벌어요. 돈 있으면 오늘 YMT 같은 경우 근 30% 급등인데 그게 10%만 먹어도요. 예? 500주만 들어가도 돈 100만 원 벌어요. 예. 돈만 있으면 돈 벌기 어렵지 않아요. 돈으로 한단 말이에요. 돈으로 주식은. 이해됩니까? 그 비중이나 이런 것들을 따져가면서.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딱 제가 시키는 대로. 지금은 직장인도 가능하다 했죠. 제가 직장인 언제부터 문자를 드렸냐면은 7월 2일부터 드렸거든요. 7월 2일 날 SY 드렸고 직장인. 그 다음에 또 드린 게 뭐냐면 한국석유 이거 드렸고, 또 지금 여기서 드렸던 것이 바이넥스 드렸고, 오늘 YM텍 드렸고, 어제 대원전선도 드렸고, 이렇게 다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그럼 직장인들이 7월 2일까지 제가 드린 문자 종목만 하더라도 벌써 몇백만 원 벌었어요. 예. 돈 1,000만 원 가지고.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어렵지 않으니까 지금 HLB는 이제는 대응 방안이 뭐냐? 지금은 이제 어렵다는 거예요. 내일 하한가 때리면 얼마입니까? 내일 하한가 때리면은 뭐 요 밑에 툭 떨어지겠네요, 여기. 그죠? 요 떨어져 가지고 뭐 이제는 단타대에 없어요. 이제는 HLB가 하한가 떨어지면 별 관심 없어요. 여기서는 관심이 있지만 여기서는 별로 관심이 없다라는 거 아시겠죠? 이제 이 종목도 이미지가 아주 나빠지면서 시장에서 개인들에게 조금 약간, 그죠? 퇴출을 일보 직전에 있다고 개인들 눈에. 예, 너무 자꾸 이렇게 말로서 이렇게 자꾸 농락시키면 개인들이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요. 아시겠죠? 일단 하한가를 때렸다는 거는 좋은 건 아닙니다. 이제는. 예, 하여튼 대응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분명히 여기에서 말씀을 다 드렸기 때문에 이제는 이익 실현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를 또 많이 했어요. 여기 제가 한 번씩 다 해드렸기 때문에 이제 뭐 더 이상 이제 여러분들이 내 말을 안 들었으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항상 구독, 좋아요 눌려놨고 어떤 내용이 올라오는지 한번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